안녕하세요. 장구유나입니다. 저는 수업을 마치고 지금 근처에 있는 늘 다니는 공원에 맨발 걷기를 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. 오늘 오전에 아파트 놀이터에서 촉촉한 비온 뒤의 땅을 맨발 걷기 한 40분 정도 했고요. 그리고 지금 다시 공원으로 나왔습니다. 그 놀이터의 모래를 밟는 느낌이랑 또 공원에 와서 이렇게 흙을 밟는 느낌이 좀 다릅니다. 오늘은 날씨가 따뜻해서 발바닥이 조금 수분 때문에 찬 느낌은 있지만 몸이 춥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. 차가운 수분 느낌이 발바닥으로 들어오는 그 느낌이 무척 상쾌합니다. 그리고 공원에 소나무가 많은데요. 여기 소나무 솔향이 굉장히 진합니다. 그 맑은 날 느꼈던 솔향과 또 좀 다릅니다. 다른 향기가 있어서일까요? 좀 단내가 난다 그럴까요? 단맛이 나는 느낌이 있었습니다. 솔향이 좋으면서 또 달콤한 냄새까지 나서 굉장히 지금 기분이 좋습니다. 그리고 바닥이 촉촉한데 지금 화면상으로 촉촉한 게 느껴지시나요? 여러분, 그 비 온 땅을 밟는 맨발 걷기는 맑은 날 맨발 걷기 하는 것보다 3배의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. 겨울이라 맨발 걷기가 다른 계절보다 10배의 효과가 있다고 하거든요. 거기에다가 촉촉한 땅을 밟아서 또 3배의 효과까지 더한다면 겨울날 촉촉한 땅을 밟는 맨발 걷기는 너무나도 효과가 좋은 아주 귀중한 효과 만점의 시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맨발 걷기 좋아요. 걸어보세요.